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며칠 동안 영상을 쉬면서 주식창을 간간히 보고 있었는데, 씨젠을 제외하고 제가 가진 관심 종목들이 다행스럽게 좀 많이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거기에 이제 비중 조절을 하면서 총알을 조금 확보를 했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6만원대가 오면 저는 씨젠 한번 비중을 조금 더 태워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저점에서 이제 살려고 호가를 걸어 놨었는데 다시 한번 반등을 하면서 제가 걸어놨던 6만원대에서 이제 체결이 안 되고 종료가 됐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 이 지금 저점으로 보거든요. 6만원대가 최고 저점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여 밑으로 더 깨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저는 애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6만원대의 비중을 조금 더 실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단가를 조금 낮춰서 장기적으로 조금 들고 갈 생각입니다. 지금 6월이죠. 6월인데 5월에서 6월 정말 계속적으로 음봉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주식이라는 게 한없이 음봉만 계속 나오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양봉으로 다시 이제 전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뒤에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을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 마이너스 0.17% 하락하면서 마무리했고요. 코스피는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플러스 0.37%로 마무리가 됐고, 지금 지수가 3200포인트를 넘어섰고요. 그래서 지금 지수 자체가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특히 자동차 섹터 오늘 좀 많이 갖는 것 같고요. 넷마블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에서 계속 잡고 있었는데 그것도 비중 조금 조절을 했고, 에코마케팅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이익을 좀 본 상태에서 비중 조절을 했는데 오늘 다시 한번 비중을 실으면서 다시 이제 갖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코마케팅에 앞으로 조금 집중을 할 거다라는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관심 종목이라는 그거를 한번 보시면 무슨 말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기 수급 한번 보시면 지금 대체적으로 수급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최근에 보시면 이제 개인이 많이 들어오면서 외국인과 기관에서 특히 외국인이 이제 대량으로 물량을 던지는 거를 이제 개인이 다 이제 받아 먹었고, 오늘 소량으로 또 외인과 이제 기관이 들어왔긴 하지만 개인이 또 팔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는 못했다. 최근에 금융투자에서 계속적으로 씨젠을 모아주는 모습 기관에서 보여질 수가 있고요. 연기금에서도 지금 플러스로 어느 정도 씨젠에 대해서 매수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백신 맞았으니 이제 해외여행이라는 뉴스 기사가 떴고요. 위메프 항공권 예약이 5배 급증을 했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면 항공 관련 주식이 좀 많이 올랐죠. 이 기대감으로 움직입니다. 여러분 한번 뜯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한항공이라든지 뭐 한진칼이라든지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항공업에 대한 재무제표를 한번 뜯어보세요. 뜯어보시면 정말 이렇게 망하지 않을까 할 정도로 상폐를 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사실 재무제표의 상태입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참 재밌죠. 이 기대감으로만으로도 재무제표는 형편없지만 앞으로 이제 백신이 사라지고, 백신이 이제 더 많이 맞고 코로나가 사라지고 해외여행을 많이 하게 되면 당연히 여행에 대한 관심이 오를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계속 최근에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사실 그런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백신 다 맞고 코로나가 사라진다 하더라도 이때 동안 여행업에서 마이너스를 쳤던 그런 재무제표를 손실을 다시 상회시키고 영업이익을 플러스로 돌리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만은 주가는 그런 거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참 어렵고 재밌고 그렇다. 지금 씨젠 같은 경우는 반대로 현실적으로 재무제표가 너무나 우수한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답답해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나라 주식들이 약간 이런 게 좀 있죠. 테마주, 정치주, 특히나 정치주 이런 것들 여러분 아시는 것과 같이 우리나라에만 있습니다. 최근에 YBM넷 이준석 테마주로 해서 또 최근에 좀 좋은 모습 보여줬죠. 이런 것들 전부 다 기대감이나 시장의 그런 이슈들로 많이 가고 있고, 현재 우리나라 주식이 현 주소가 그렇다라는 거. 씨젠처럼 우수한 기업, 우리가 봤을 때 정말 우수하다 생각하는 이런 기업들이 사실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 주면 좋겠지만, 여러분도 아시는 것과 같이 뭐 재무제표만 우수하다고 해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간다면 돈을 잃을 사람이 없겠죠. 하지만 우리가 이 재무제표를 꼭 봐야 되는 이유가 언젠가는 이 재무제표를 따라서 실적을 따라서 주가가 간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덜 불안하고요. 그리고 장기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본인만의 철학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 제가 지금 씨젠에 좀 고생을 하고 있긴 한데 씨젠 제외하고 재무제표를 보고 실적을 보고 진입을 해서 크게 손절을 낸 종목이 사실은 없다. 오히려 반대로 테마를 보고 들어갔다가 손절을 하고 크게 손실을 보고 나온 종목들이 더 많다. 확률적으로 재무제표는 꼭 필요하고 그런 걸로 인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게 맞다. 단 씨젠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저번에도 옛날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욕심 때문에 비중 조절을 실패했다라는 것은 제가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저는 끝까지 들고 갈 거고 최소 1년 동안 들고 간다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최근에 추가 매수를 하겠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내일 음봉 크게 뜨면 저는 추가 매수 할 생각입니다. 자, 인도 넘어서 영국도 점령당했다라는 뉴스 기사 떴는데 사실 이제 이런 뉴스 기사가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씨젠한테 그런 플러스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않고 최근 주가를 보면 코로나로 인해서 뭐 씨젠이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하는 모습은 이제 끝난 것 같고요. 그거 말고 외적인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시점이지 않을까. 뭐 단기적으로는 이제 분기배당에 대해서 이슈를 좀 얘기를 해주는 모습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같은 주주들 지금 보니까 1% 조금 더 줄 것 같은데 만약에 분기배당률을 좀 높인다면 최소한 1.5%, 그러니까 은행 이자 정도는 주면 어쨌든 우리가 좀 버티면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데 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순풍 만난 백신 접종 관건은 변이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영국 변이 바이러스 출현하면서 과학자들이 초기 예측이 깨졌다. 변이주 다양하고 출현 속도 빨라지고 있고 신속한 집단 면역 해법에 지금 방해가 되고 있고요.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출현으로 인해서 대비해서 지금 감염병 감시 체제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협신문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제는 집단 면역을 좀 이루지 않았나라는 시장의 분석이 나오고 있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실내에서도 이제 마스크를 벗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백신 접종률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아무래도 이 코로나로 인한 그 두려움보다는 앞으로 이 백신이로 인해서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훨씬 크게 시장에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진단키트, 특히나 씨젠, 코로나 진단키트라는 이 테마로는 더 이상 올라가기가 쉽지만은 않는 게 현실이고요. 자, SD바이오센서 같은 경우는 올해 백신으로 인해서 이제 수요가 많이 줄어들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실적이 엄청나게 잘 나왔고 조만간 코스닥 시장에 이제 상장을 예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백신 접종에 따른 매출 감소 우려에도 불구하고 호실적을 시현했고요. 실제로 이 회사가 코로나19 백신 투약을 상승하고 있지만 변이 바이러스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고 검사가 활발히 이루어지지 못한 중서층 국가에서의 진단 수요 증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장에서 그랬어요. 2021년이 되면 진단키트의 수요는 줄어들 것이다. 왜 그러냐? 백신으로 인해서 줄어들 것이다 라고 했는데 대부분의 진단키트 회사들이 현재까지는 수출이 더 많이 일어나고 있고 크게 줄어들지 않고 최소한 유지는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올해까지는 갈 거다라는 그런 의견인 것 같고 이 의견에 저도 동의를 합니다.
자, 김연구원은 백신 접종에 따른 매출 감소 우려에도 불구하고 호실적을 보여줬다. 비단 이 SD 바이오 센서뿐만이 아니고 씨젠도 마찬가지고 최소한 유지를 하고 있고, 씨젠 측에서는 하반기부터 실적이 좀 잘 나오겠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반기까지도 한번 지켜볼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코로나 감염 진단키트 이어 면역항체 진단키트 시대 온다라는 뉴스 기사가 떴는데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지금 뭐 코로나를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에 대한 진단키트 뿐만이 아니고 백신을 맞았는데 항체가 생겼는지에 대한 진단키트도 앞으로는 필요하다라는 그런 뉴스 기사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뉴스 기사가 한 특정 분야의 어떤 회사를 타겟팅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모습이 보여지긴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사실 아예 가능성이 없는 얘기는 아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씨젠도 틈새 시장을 좀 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언제까지 PCR 검사 변이 진단 이런 거에 초점을 두는 것 자체는 좋다 이겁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 원하는 그리고 그런 이슈들을 같이 좀 따라가 주면서 본인이 잘하는 것도 같이 좀 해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씨젠 계속적으로 최근에 뭐 호재적인 뉴스도 없었고 계속적인 음봉을 떨어지면서 주식을 특히나 씨젠 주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아 정말 이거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지금은 손절 구간을 넘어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장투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 저도 뭐 그 중에 하나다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그런 분들이 사실 좀 많고요. 지금 단기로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소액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다 이제 손절하고 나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 물량 더 비중을 늘릴 때 절대로 신용을 쓰거나 대출을 하거나 뭐 그렇게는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 회사라는, 이 씨젠이라는 회사가 여러분이 봐도 상폐를 당하다든지 그런 뭐 건전 불건전한 과거의 신라젠 같은 그런 회사는 절대적으로 아니다라는 거, 그거는 팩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개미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이기 때문에 그 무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신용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잉여금으로 뭐 저점 때마다 돈 생길 때마다 조금씩 씨젠을 사준다면 분기배당 먹어가면서 언젠가는 반등이 왔을 때 그때 팔아도 늦지 않았다. 아니면 계속적으로 들고 가도 늦지 않았다. 그런 생각을 오늘 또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최근에 제 개인적인 일로 인해서 자, 씨젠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영상들을 많이 업로드를 못 시켜 드렸는데 여러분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내일부터 다시 또 영상 그리고 관심 종목에 대한 영상을 좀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이 좀 봐주시고 혹시나 다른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환영합니다. 뭐 욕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욕을 하실 것 같으면 영상을 굳이 안 보셔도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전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힘이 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욕을 하시고 뭐 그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전부 힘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저는 일요일 같은 월요일이긴 한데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씨젠 많이 떨어진다면 저는 추매를 할 거고요. 많이 올라간다면 그냥 지금 그대로 있는 비중을 가지고 가볼 생각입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